자, 제가 선수입니다. 어, 상대는 후수 기마, 이 원앙마 차림 갈게요. 아, 좋습니다. 이, 이런 분이고, 그 타이슨 권법으로 한번 이 공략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자, 마 진출 넘고, 어, 중앙에 이렇게 열고. 아, 이거 상이 나가서 양 득을 하겠다. 이거 어떻게 됩니까? 그 대용수가 이게 어떻게 나올까요? 옆, 어? 어허. 아, 이러면요, 제가 이거 잡고, 이 차가 이게 빠지면 이거 잡고, 이 변화인데요. 야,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어, 좀 이 연구를 좀 하신 것 같습니다. 이 상대가 이 두시는 게. 자, 이거 치, 치겠습니다. 저도. 자, 이 차가 이게 빠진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습니다. 이 잡고. 자, 이 마가 나와서 좀 이 수를 내겠다. 자, 이 맷집으로 이제 커버하겠다. 조, 좋습니다. 자, 이 잡고요. 이 마가 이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아, 이 맥락은 좀 비슷한데요. 일이 그 나올 줄 알았는데, 음, 이 맷집으로 이 커버하겠다는 얘기입니다. 저는. 글쎄요. 여기보다 이쪽이 좀 미세하게 좀 낫지 않았을까요? 자, 이리 가면은 이거 일단은 이 장군의 이 기분이 좋아요, 상대가. 자, 자, 이 자리 가면은 이 포를 한번 이 걸고 이거 장군 친다는 얘기죠, 지금. 자, 이 가볍게 이 맷집으로 이제 커버하겠다. 예. 받고. 이 다음에 이제 뭐 있느냐 이제 그 얘기입니다. 이거는. 어, 제가 이 맞은 만큼 이 돌려드리면 됩니다. 자, 이 포랑 그 상이랑 이제 걸렸다. 이 마도 이제 걸렸다. 아, 일단은 그 치긴 합니다, 장군을. 자, 이 간명하게 이 견만 이제 가고. 아, 그렇게 하고 살렸어요? 야, 이 무지하게 이거 다 살리네. 이거 보니까. 자, 이거 잡기가 이게 좀, 아, 너무 빈약하다, 이거는. 이 연구를 좀 하셨나? 자, 이 잡으면은. 아니, 이거 차가, 이거 잡으면은 이거 어떻게 됩니까? 자, 포로 이거 못 잡아요. 차로 잡으면은 이거 잡으면 되고. 그래서 이게, 어, 저는 이 순간적으로 이제 안 된다 봤는데, 자, 이 잡겠습니다. 이러면은, 이 차로밖에 못 잡죠? 그렇죠. <laughs> 어, 이렇게 잡으면은, 아, 그렇게 돌아오신다. 이 살리네요. 이 차기를 이제 확보하겠다.
자, 이게 지금은 이게 참 이 중요한 순간 같습니다. 이 확보하는 게. 자, 확보한다. 아, 이 못 나오게 하겠다. 그렇죠. 그 약간 좀 이 신경이 쓰이죠. 이 차가 이렇게 나가면은, 음, 상이 나가겠다. 자, 일단은 이제 한번 이 걸고요. 자, 이 자리 가서 이 다리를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 포가 이제 활용하고, 자, 그 좋은 자리 같습니다. 지금은 이 자리가. 그러게요. 어, 참 이게 이 재밌게 잘 두십니다. 상대도. 자, 이 마가 이렇게 나오나요? 자, 이쯤 하고 뭐 그 넘겠다. 이 포가. 어, 이 뭐야? 아, 차가 이렇게 나오시겠다. 그 뭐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제 입장에서. 야, 그 이제 예상을 좀 못했는데요. 이게 있네요. 그러니까 자, 일단은 이게 돌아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느낌적으로 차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? 그렇습니다. 일단 이렇게 나오셨는데, 아, 아, 이게 포가 지금 당장 이 넘고 싶긴 한데, 이 글쎄요. 자, 이 밀면은 이거 이제 허용합니다. 이 상대가. 자, 이 밀면은 그 차가 그 빠질 것 같은데 이 어디로 갈까요? 상대 차가. 자, 글쎄 이게 마땅히 갈 자리가 있을까요? 아, 이 자리 와서 여기 어 찍겠다 이런 게 또 이 성립이 되네. 이제 보니까 어 밀면은 일로 빠진다. 여기 이제 어 그렇죠. 이거 못 취하죠 제가. 그래서 이거 한번 받겠습니다. 이렇게 받아주고 어 이제는 이렇게 밀겠다. 아니면은 그 차가 내 차가 그 일로 이제 빠지겠다.
아, 근데 이게 그 이렇게 그 이제 할, 할까 그 하다가, 아, 좀 여기가 좀 약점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이 보강하는 측면에서 이쪽으로 이제 선택을 했어요, 저는. 아, 이 마가 나와서 이 공격을 하겠다. 이 좋은 수네요. 자, 이 자리 그 온다는 얘기입니다. 아, 이건 이제 밀어야겠네? 민다. 이거 친다. 자, 일감입니다. 이게 지금 미는 수가. 그 여기 이제 오는 게 이 못마땅하죠, 제 입장에서. 자, 이 밀면은, 자, 이거 상을 이거 치면은 이게 상으로 잡고요. 이거, 이거 치고 이거 잡으면 이게 차로 이거 잡는다. 아, 이, 이 마로 이거 칠 수도 있습니다. 어, 마로 이 조를 치고 이 수를 좀 내겠다. 그렇게 그 둘 수가 있어요. 이 한 입장에서. 이 제 입장에서는 지금 이게 잘 둔 것 같아요. 이게 최선의 수 같은데, 아, 이렇게 하고 그 이쯤 하고 이제 그 포가 이 자리 이제 넘다. 아, 이 괜찮아 보입니다. 이 자리 가는 게. 이 자리 간다. 아, 포가 이제 넘어서 이거 치겠다. 그렇습니다. 이렇게 올리면요, 지금 그 이제 방금 그 제가 말씀드렸는데요. 자, 이렇게 넘고 그 대차를 해도 지금 이 점수, 점수상으로 어 제가 또 이렇게 앞서고 이 가능하죠, 지금. 자, 이러면은 이거 어떻게 합니까? <clears throat> 아, 그 지켰어요. 그 손해를 이제 안 보기 위해서 지키게 됐는데, 자, 밀고 여기 이제 가겠다. 이 졸이 참 이게 지금 이게 어떨까요? 이게 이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, 자, 저한테 이수가 있습니다, 지금. 이 모은다, 이렇게 민다. 미는 게 그나마 이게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. 옆으로 가면은 어, 차가 이 자리 가는 이 맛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미는 쪽으로 이 선택하겠습니다. 밀고 이리 가겠다. 자, 상이 이렇게 나오나요? 자, 이 마가 이거 때리면은 어, 상으로 이렇게 잡, 아, 그리 갔어요. 그 자리 갔어요. 자, 이 쫓는다. 그 필연적으로 이렇게 빠지겠죠? 그때 이렇게 민다.
아, 물론 뭐 이 지금 타이밍 이렇게 미는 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이 마가 이렇게 들어오는 맛이 있으니까, 자, 이게 그 맞지 않을까요, 지금 이 수가. 자, 이렇게 가면은, 아, 빠진다. 이 포 차한테 이게 지금 걸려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, 일단은 이게 일감인데요. 이렇게 갔을 때 이제 어떻게 합니까? 자, 이 그냥 이거 죽일 수가 이제 없다. 자, 자, 이렇게 가면은 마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까 좀 예상해 본대요. 저는 이 상대 마가, 아, 이 자리 아니면 여기. 그렇습니다. 아, 여기 예상 외수가, 아, 잘 두셨어요, 진짜. 아, 이 포랑 그 상이랑 그 에이비 그 맛보기 하는 수입니다, 이거는. 야, 이거 잘 두셨네? 그러면은 그 제가 또 묘하게 이렇게 마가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긴 한데, 야, 그때 그 차가 또 이렇게 거는 수가 또 존재합니다. 야, 이거 참, 야, 이거 어렵다, 이 장기. 야, 이거 깔끔하게 이거 하나 죽여야 되나? 참. 아, 잘 두신 것 같아요, 이 상대가. 야, 이거 하나 이게 들어가네요, 이게. 음. 자, 이거 차를 이제 건다. 차를 이렇게 건다. 이거 어떻게 됩니까? 아, 이거 참, 이 모양이 좀 이상한데, 제가. 이 간명하게 그냥 이거 때린다. 아, 이거 친다, 이거 간명하게? 자, 이 가능하다 이제 보고, 어, 이거 치는 선택을 하겠습니다. 자, 치고, 어, 잡고.
아, 이 달라고 이제 하긴 했는데, 음, 어, 이거 지킨다. 자, 이거를 그 지키는 수가 일단은 이게 일감입니다. 이 대를 해도 제가 유리하지 않을까요, 이 장기는? 어, 대차를 한다, 이 양마입니다. 지금 형태, 이 기물상으로 이제 볼 때, 자, 이게 대차하면은 이거 어찌 됩니까? 어, 제가 이제 괜찮다 이제 보는데, 피하면은 이게 상이 이제 들어가니까, 음, 그 양 말아서, 어, 제 입장에서 이제 괜찮다 이제 보고, 자, 예, 이 마 진출? 그 조각장기가 그 됐는데요. 어, 지금은 그 이제 그 제가 이제 많이 유리하다 이제 보고 이 대차를 그 했어요. 자, 이렇게 마가 그 갔다는 건요. 그렇습니다. 이 마가 이제 안 움직였으면 이 가두려고 했어요, 제가. 자, 그래서 이거 한번 이게 올리고, 아, 예, 중환님, 예, 환영합니다. 그 오늘 이렇게 처음 이렇게 뵙는 것 같습니다. 음. 아, 그 오늘 이렇게 처음 이렇게 오신 분들 다들 이렇게 환영합니다. 이 좋은 시간 되십시오. 자, 이렇게 상을 한번 쫓고, 자, 피하면은 그 긴 상 떠서 이 포를 노리겠다. 자, 이거 어떻게 합니까, 이거. 자, 이 포를 이 자리 오나요? 아, 예, 그래요. 자, 자, 이 갑시다. 이 일감입니다, 이 자리가. 자, 이 병이 이제 오지 않을까 좀 예상해 본데요. 그렇죠. 자, 이거 칩니다. 자, 이 상으로 이 잡습니다. 이 중앙에 이 마가 이 나갑니다. 이 수가 좀 이 걸린 것 같기도 합니다. 이 시도, 시도하겠습니다. 자, 이 잡습니다. 이 상으로 이 잡아요. 자, 중앙에 이렇게 마가 이렇게 나가서 이 수가 이제 걸린다. 이 그 얘기입니다. 중앙에 이렇게 병이 오면 이거 치고, 어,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? 일단은 이 기본적으로, 어, 그렇습니다. 이 잡으면은, 자, 이 상이 피하면은 이 포가 이제 다치고, 아, 이렇게 해서 이게 좀 그렇습니다. 이, 일단은 이 기분 좋게 또 이 장군이 이제 나오고, 확연히 이게 유리합니다. 지금 이 기물 이게 조각장기 이렇게 싸움이 어, 초에서 이게 낫죠. 그렇죠. 자, 이 상종도 이제 그 빠지고, 음, 그 자리에 갔어요. 자, 지금은요, 이게 넘어서요. 이 넘는 자체로, 어, 이 자리 이렇게 넘는 겁니다. 이 포가. 넘음으로 해서 이 상과 사가 그 에이비 그 맛보기다. 이 그런 얘기입니다. 자, 시도하겠습니다. 자, 이 좋은 수 같습니다. 이 수가. 사랑, 어, 상이랑 그 에이비 그 맛보기다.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? 아니, 그, 어떻게 하다가 이게 십 초가 남았나요, 벌써? 자, 이 깔끔하게 이거 하나 치고 그러면은, 그 어쩔 수가 이게 없죠, 지금. 한 입장에서. 잡고. 아, 그렇습니다. 이거 어렵습니다. 자, 이번 판은 그 여기까지입니다. 음.